최악의 감옥이 다예요. 그 이상 없고요.
그게 최악이야.
그러니까 안 때리고 다 감옥을 안, 안 때리고.
정말 상식적인 국가에서 살고 싶습니다. 하루빨리 우리 한동훈 장관님께서 이 초목적인 캐릭터 변희재를 잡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이랬나?
이거는 칠십 원인 부탁입니다.
네.
우리 송영길 대표님은 뭐 구속되는 거에 대한 두려움 같은 건 없으신가 보네요.
네, 뭐 다 항상 감사하죠. 뭐.
네. 과거에 한 번도 수감된 적이 없습니까?
아니, 제가 연대 총학생회장 할 때 전두환 정부 때 구속됐었죠.
아, 구속이 됐었어요? 네.
남산 지하실에 두 번이나 끌려가서 두들겨 맞고.
아, 그랬어요?
그때보다 훨씬 좋아졌습니다. 시설하고 식사가 훨씬 좋아졌습니다.
어, 아니, 무슨, 아, 분양해? 아, 분양하냐고.
뭐, 어, 삼계탕, 감자탕 다 들어옵니다.
무대로 보여달라고 하십시오. 네. 아, 여름엔 삼계탕.
제가 서대문 형무소 현저동 백일 번지에 있어가지고 그 구사하인
네.
칠호평 독방에 있었어요.
아, 여기는 저 뭐 완전 꽤 다 들어가죠.
네.
그래가지고 싸늘한 감옥 없어요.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마무리 말을 기대 안 되고.
아,
아니, 근데 아니, 빼놓고 우리 서민들이 너무 힘들어요. 지금 뭐 가계부채가 이천조가 넘어가고 상가하고 자기 그러니까 이때는 지금 떨어지니까 임대인이 전세금을 못 빼줘서 우리도 한참 이사를 하는데 힘들었어요.
네.
이런 상황에 이 모든 그 에너지를 이렇게 야당 전 현직 대표 자기 정적들 죽이는데 이렇게 쏟지 말고 좀 나라 살리는데 서민들 살리는데 좀 정력을 쏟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순간 과거에 서울중앙지검에 조사받으러 갔던 게 생각나서 한마디 좀 하고 마무리 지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송영길 대표의 입장은 나도 수사하고 다른 의혹이 있는 사람도 수사하라는 겁니다. 나는 봐달라는 거 아닙니다. 네. 아, 순간 옛날 생각나서.
또 겁나네.
자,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
함께해 주신 네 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 어떤 십 분보다 알찬 십 분 뉴스하이킹 핫타임 백이십만 요정 오윤혜 씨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윤혜입니다. 월요일입니다.
예, 비가 많이 와서 오늘 상암동까지 오신 게 불편하셨나요?
네네. 제가 올 때는 비가 한 방울도 내리지 않았습니다.
아, 행운을 보내는 것 같아요. 백이십만의 행운도
아유, 네, 잘해보세요. 일찍에서 한상혁 위원장님을 뵀어요.
아, 네네.
그래서 너무 반갑게 서로, 서로 인사를 나눈 거예요. 어, 안녕하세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저랑 초면이거든요. 초면이 없었는데 위원장님도 이제 기사에 보면서 저를 보셨고 저도 뉴스를 보면서 두 분 하다 보니까 너무 익숙해가지고 아는 사이인 것처럼 반갑게 인사를 했습니다.
아, 네네. 네네. 예.
하지만 초면입니다.
예.
네.
연예, 연예인들 어디서 만나면 안녕하세요. <laughs> 옆집 아저씨 만난 것처럼 반갑게 그런 걸 하는데, 비가 시청자분들 그 비가 많이 오고 내내 이제부터
네. 어, 뭐지? <laughs> 네. 장마가 시작됐습니다.
예,
와, 씨발, 안 보여. 와.
이전에 무슨 기상청에서 장마라는 말, 장마에 뭐 라담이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요즘 기상 예보판에 전부 다 장마
네.
야, 수영 못하겠다.
장마비
어,
확대야.
예보를 하더라고요.
네.
왜냐하면 이게 장마라는 말에 안 맞게 돼버렸어요. 과거에 우리나라 기후가 많이 변화해가지고.
맞아요. 동남아 기후처럼 바뀌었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이거 뭐 모기 이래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얘기가 실제로 이천 년대 중반에 있었어요.
네. 음.
그랬다가 어쨌든 요즘은 뭐 다시 기상청이 장마, 장맛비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무엇보다도 여러분들 어, 안전에 유의하시고요.
네.
저는 지방자치단체와 어, 대통령께서도 비가 오면 그냥, 그냥 퇴근하지 마시고 상황실 한번 들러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당연하죠. 이럴 때 쓰는 게 과한 것이 모자란 것보다 훨씬 낫다.
그렇죠.
네.
예. 자.
예방 잘 해주시고, 제가 주말 동안에 제가 그것이 알고 싶다를 봤었습니다.
네네.
그 소아과 대란 얘기가 나와서 정말 사회적으로 심각하게 다 인지하고 있구나라는 걸 느꼈는데, 지난 이십 일 근데 좀 어이없는 기사를 봤어요.
네. 네.
보건복지부에서 유월 이십 일 뉴스원에 나온 기사인데, 소아과 산부인과 입원 환자 못 받으면은 이 지금부터 상급병원을 취소시키겠다.
네. 어.
그런데 이게 저는 이 조치가 굉장히 폭력적으로 들렸습니다.
네네.
왜냐하면 지난주 그것이 알고 싶다를 통해서 우리가 느낀 것은 전문의가 없으면 응급 환자를 받아도 그 환자가 사망할 수도 있다.
예, 예.
전문의가 없기 때문에 지금 이런 대란이 일어나고 있는 것이다.
네네.
그리고 소아과 의사분들은 소아과를 지원하는 대부분의 이유가 아이들을 너무 좋아하고 아이들은 정말 제때 조치를 잘 취해주면은 이 중증 환자도 회복력이 빠르기 때문에 그 일에 대한 보람을 느낀다.
네.
막 오십 몇 시간, 육십 몇 시간씩 당직을 쓰시면서 지금 최전선에서 굉장히 많은 소아과 분들이 희생을 하고 계신데, 이런 분들이 경제적인 이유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이탈하지 않도록 국가적으로 좀 정말 보호를 해줘야겠다. 저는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그럼요.
진짜야.
근데 병원을 취소하겠다.
알아봐요.
원인에 대한 해결을 하지 않고 되게 제재를 가하는 모습을 보면서 이게 과연 통할 수 있을 것인가?
통화도 괜찮은지 한번 알아봐요.
이렇게 가면 안 될 거라는 생각이 엄마의 마음으로선 좀 들었거든요.
<clears throat>
이런 방법밖에 없었을까?
공식적인.